여러분 안녕하세요. 점잘 보는 곳 노원구점집 삼청궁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의 팔월 우리 돼지띠분들의 운세가 어떠한지 준비해 보았습니다. 돼지띠분들 어, 작년부터 올 상반기까지를 이렇게 되새겨 본다면 굉장히 부지런히 뛰어다니시고 노력은 많이 하셨는데 어떤 그 성과나 결과가 더디고 만족스럽지 못했다. 그래서 많이 낙담을 하신 분들 많습니다. 어, 팔월에는 어떤 변화나 움직임이 있을지 오늘 그래서 준비하고 말씀드려보는 시간이 되도록 할 거예요. 나이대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 구십오 년생 을해생 분들이고요. 스물여덟 살 되셨어요. 이분들 팔월에는 내 능력을 과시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남들과의 음. 협업, 협력 이런 것들이 필요한 시기다. 이렇게 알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야지만 어, 지금 처해 있는 어려움을 빨리 극복할 수 있는 어, 그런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작년에 아마 이직을 하셨던 분들, 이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이분들은 올해 이직한 지 얼마 안 된 또 흔들려요. 이게 팔월에 그래서 내 마음이 막 뜨고 음, 조절을 잘 못하는 거야. 요런 거를 요 시기에 잘 누르셔야지만 어, 괜찮아요. 만약에 또 이직을 한다 내가, 그러면 별로 수가 좋지가 않기 때문에 어, 작년에 이직해서 지금 새 직장을 다니고 계신 분들에 한해서는 어, 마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잘 부여잡으셔야 된다. 그래야지만은 좋습니다. 이직을 하시게 되면 어, 득보다는 실이 더 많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팔십삼 년 계해생 분들 마흔 되셨네요. 어, 우리 계해생 분들 중에서 영업 쪽에 계신 분들, 이분들 팔월은 어떤 나의 적극적인 영업 방법이, 난 열심히 한다고 했어. 그래가지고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해. 근데 이제 이런 나의 영업 방법이 틀렸다, 이런 걸 깨닫는 시기가 팔월입니다. 오히려 나의 방법이 어, 조금 역풍을 맞을 수 있는 그런 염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더 막 거래처를 늘고 불리려고 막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요럴 때는 팔월에는 조금 기존의 거래처 관리를 더 치중하셔가지고 어, 잘 하셔라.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계해생분들 이제 팔월에는 이런 말 드리고 싶어요. 우리 속담 중에 어, 오얏나무 아래서는 갓도 고쳐 쓰지 마라, 이런 말 있잖아요. 그래서 팔월은 어, 이런 속담을 항상 염두에 두시면서 남들에게 괜한 오해나 구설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내 과한 어떤 행동, 영업력이 역풍을 맞는 거니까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칠십일 년 신해생 분들이고요. 오십이 되셨습니다. 어, 우리 이분들 중에서 타인을 내가 잘 도와주고 배려심이 굉장히 많고 이렇다라는 평을 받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우리 신해생 분들. 팔월에는 이러한 어떤 나의 행동들, 내가 남을 배려했고 굉장히 얘기를 잘 들어줬고 이런 행동들이 좋은 결과, 결과로 이제 피드백돼서 돌아온다. 그러니까 좋은 결실을 맺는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어, 뿌린 대로 거둔다 이런 말이 있는데 정말로 그동안에 남들이 싫어하고 잘하지 않았던 나만의 어떤 선행들이 좋은 결실로 돌아오는 겁니다. 그게 팔월입니다. 어, 사람이 재산이니까 우리 여러분들 팔월에도 계속적으로 앞으로 팔월이 지났을 때도 어떤 주변 지인분들과의 관계를 잘 하시면서 지금처럼 좋은 평판을 유지하시기 바랄게요. 그 다음에 오십구 년 기해생분들이고요. 육십사 되셨습니다. 어, 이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의 상태는 어떻냐면 우리가 자동차 엔진이 너무 과열됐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팔월에는 이 과열도 조금 식히시고, 어, 또 자동차 연료도 조금 보충하시고 이런 시기로 알고 가시면 좋겠어요. 그렇지 않으면 정말 과부하 걸려가지고 멈추는 그런 사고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금전운이 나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마시고 그냥 이 팔월에는 조금 재충전하셔라. 또 좀 어떤 관심 분야가 있었던 것이 있다면 그런 쪽에 지식을 조금 더 쌓는 그런 시기로 가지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는 사십칠 년생이시고요. 정해생분들 칠십육 되신 분들이세요. 우리 어르신들 작년부터 건강이 좋지 않으셨어요. 그죠? 팔월에는 특히 혈압이나 호흡기, 뭐 내가 선천적으로 앓고 있던 질환 이런 것들이 더 도드라지게 발병이 되는 그런 위험이 있습니다. 때문에 미리미리 병원도 가시고 드시는 약도 잘 챙겨서 드시면서 예방을 하셔야 되겠죠. 그렇지 않으면, 어, 조금 갑작스럽게 내 주변을 놀라게 하는 그런 돌발적인 사고가 있을 수 있습니다. 명심하시고요. 요런 시기에 팔월에는 먼 거리 여행도 웬만하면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가급적이면 나의 이동거리를 줄이시고요. 행동 반경도 줄이시는 것이 어떤, 어, 발병에, 어, 발병으로 인한 사고를 조금 더 미연에 예방할 수 있는, 어, 그런 힌트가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도 이천이십이 년 팔월 돼지띠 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